안녕하십니까. 다인부동산 옹고집TV입니다. 오늘은 7천 가격 인하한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건축 경기가 안 좋은 거 아시죠? 이 전원마을을 건축하시는 건축주께서 오늘 요 집을 매매가격에서 7천만 원 인하하여서 급매하신다고 하십니다. 위치는 이천시 백사면 모전리에 위치해 있는 전원마을 단지 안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차량으로 이천 인터체인지에서 15분 소요되고요. 이천 시내 중심까지는 10분 정도, 약 10분에서 15분 소요됩니다. 분당까지 한 30분 걸리는 자동차 전용도로 입구까지, 도지리 입구까지는 2분 걸리는 접근성 좋은 위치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집 앞까지 아스콘 포장 다 잘 되어 있고요. 환경이 아주 좋습니다. 이천은 분지여서 풍수의 피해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마을 단지 안에 높은 위치에 자리 잡은 전원주택 단지여서 산불 피해도 없고 풍수의 피해도 적으리라 생각합니다. 아주 좋은 안전한 위치지요. 지역지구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단지 안으로 들어오는 도로가 이렇게 8m 도로로 넓게 되어 있어서 주차도 아주 용이합니다. 길 옆으로 주차를 넉넉히 할 수도 있고요. 또 집 옆으로 집집마다 주차장이 별도로 있습니다. 오늘 매매하는 집은 지금 보시는 이 집입니다. 2층이고요. 42평입니다. 1층과 2층의 면적이, 건축 면적이 42평이고요. 토지 면적은 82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2층 구조로 벽돌로 마감한 조적조 구조의 아주 튼튼한 전원주택입니다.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침실에 누워서 해 뜨는 것을 볼 수 있죠. 저 호암산으로 뜨는 해가 정말 아름답답니다. 해 뜨는 풍광을 보며 눈을 뜨고 서향으로 아름다운 노을을 감상할 수 있는 멋진 위치의 전원주택입니다. 수도는 상수도이고 난방은 단지 공동 LPG 가스입니다. 본 단지에서, 본 주택에서 약 도보로 15분 정도만 가면 자동차 전용도로도 있고 또 러닝할 수 있는 운동 코스도 있고 보인산이라고 하는 등산할 수 있는 작은 산도 있습니다. 웰빙할 수 있는 다양한 조건을 갖춘 쾌적한 환경의 조건을 갖춘 전원주택이죠. 도시와 접근성 좋으면서도 도시의 인프라를 누릴 수 있으면서도 또 쾌적한 환경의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는 집입니다. 집 주변으로, 집 둘레로 철제 펜스가 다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집 옆으로는 한 채의 집이 더 들어서 있습니다. 저 차가 서 있는 부분이 주차 공간입니다. 세로로 주차할 수 있는 주차 두 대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집 옆으로 있습니다. 지금 차가 좀 전에 보였던 곳이 주차 공간입니다. 그리고 포치 넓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대리석 디딤석을 딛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 그리고 대리석 바닥, 폭넓은 입구 전실이고 3연동 슬라이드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했습니다. 1층에는 방 하나, 욕실 2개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4개 설치되어 있고요. 간접 조명 은은히 비치고 있습니다. 시골 마을이어서 방 안에 신경 쓰시느라고 현관문도 방한문으로 튼튼한 문으로 설치해 놓으셨고요. 창호도 LG 창호로, 시스템 LG 창호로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여름에는 시스템 에어컨으로 시원하게, 겨울에는 방한 창문, 방한 현관문을 설치해서 따뜻하게 보낼 수 있게 조적조로 또 튼튼하게 지어진 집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옆에 보조 테이블 놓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블랙과 화이트가 심플합니다. 주방에 환기 잘 되게 환기창 잘 나와 있고요. 가스레인지 3구짜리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쁜 조명등입니다. 창문 하나 환기 잘 되게 더 나와 있고요. 상하부장 넉넉히 설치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를 지나 이제 큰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용도실 옆에 큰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옆으로 붙박이장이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별도의 농이 필요 없겠습니다. 그리고 큰 방의 욕실입니다. 바닥에는 포세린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큰 방에서 바라본 창밖 풍경입니다. 호암산이 보이네요. 1층에는 방 하나, 욕실 2개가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간단히 활용할 수 있게 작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계단 아래 창고입니다. 수납 공간이겠죠. 계단을 오르면 픽스창 있고 환기창 있는 넓은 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입니다. 2층 계단을 오르면 2층에는 방 2개, 욕실 하나, 바베큐 파티를 할 수도 있고 또 소셜 모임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넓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 집의 매력 포인트 테라스이죠. 방 2개가 있는데 방 한 군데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그 방 옆으로 2층 공용 욕실인데 이곳에는 반신욕을 할 수 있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거실에 있고요. 2층에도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이곳을 문을 만들어서 방을 하나 더 만들어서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럼 방이 2층에 3개가 되고 총 4개가 되겠죠. 이 집의 매력 포인트인 발코니입니다. 2층 발코니이죠. 이곳에 야외 테이블을 놓고 바베큐 파티를 해도 좋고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이웃에 방해받지 않는 멋진 포켓 공간이 되겠습니다. 전망도 역시 멋집니다. 이 대형 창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면 2층 테라스입니다. 자, 이제 다 둘러봤고요. 복도를 지나 다시 1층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의 강점은 도시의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접근성 좋은 위치에 있다는 것이 강점이고요. 약점은 대지가 좀 작은 듯 하다는 것입니다. 관리하기는 용이하겠네요. 이것으로써 전원주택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